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는 바로 안산에 있는 오토돔에 와 있습니다. 자, 매매단지를 직접 오시지 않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어, 저희가 찍어드린 영상 보시면서 솔직한 눈으로 봐드릴 테니까요. 열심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차량은요, 바로 올뉴 케이 세븐 되겠습니다. 자, 어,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아름다운 우리 올뉴 케이 세븐 중에서도 삼 점 삼 GDI 리미티드 플러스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에도 추가 옵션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추가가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알기로 파노라마 선루프, 그렇죠? 네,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엘이디 룸램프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백구십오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오월에 등록된 육만 정도 탄 차량인데 가격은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함께 보시죠. 자, 올뉴 케이 세븐 삼 점 삼 GDI 리미티드 플러스 등급입니다. 자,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추가가 되어 있어서요. 어, 장시간 운행 시의 답답함과 그리고 주차에서보다 정말 편의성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죠. 자, 굉장히 날렵하고 아름다운 세븐입니다. 굉장히 길이가 길죠. 세븐 정말 큰 차입니다. 자, 휠 상태도 지금 굉장히 깨끗하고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레이드는 지금 좋은 상태예요. 저 뽁뽁이 보세요. 한 지금 팔십 퍼센트가 넘게 남아있는 상태고요. 자, 이 차량도 벤투스 브이투고요. 인치가 제가 맨날 헷갈려요. 자, 십팔 인치. 네, 십팔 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레이 계열인데 저는 약간 블루톤이 조금 섞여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각도에 따라서 색감이 굉장히 오묘합니다. 자, 트레이드 앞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완전 엘이디로 아름다운 헤드램프와 그리고 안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 약간 입이 들어간 듯한 느낌의, 어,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도 굉장히 좋아요. 자, 트레이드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 앞쪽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지금 뒷바퀴도 팔십 퍼센트 이상. 자, 굉장히 크롬이 촌스럽지 않은 디자인을 뽑아내기 솔직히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크롬 라인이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케이 세븐 삼 점 삼 리미티드 플러스 등급이고요. 자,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또 가솔린 차량이죠. 자, 정숙하고, 자, 스키스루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수리 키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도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하고요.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확인되셨습니다. 얘도 ghost door closing이 있나? 어, ghost door closing은 없고요.
자, 요새 들어서 한국 차들도 이렇게 이런 베이지, 그러니까 좀 고급 베이지죠. 제네시스에서도 그런데 이런 색깔, 색감이 소파 색깔 같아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약간 굉장히, 어, 촌스럽지 않은 요새 디자인의 그 베이지 계열인데, 어, 여기 안쪽에 이렇게 컴포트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볼륨 그리고 컵홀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십이 볼트 단자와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요. 자, walk-in 시트로 이렇게 앞좌석을 좀 더 당겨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그리고 도어 트림에도 가죽 패널하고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당연히 수동식 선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아, 자, 도어에도 요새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써서 저는 이 도어 패널 쪽에 이런 부분도 너무 옛날하고 너무 다르지 않아요? 우드 트림도 그렇고. 자, 그리고 자, 스티어링 휠 삼 스포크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에이씨씨 가능한 차량이죠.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티에프티 한 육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육만 천칠백구십구 킬로미터를 탄 차량이고요. 사각지대 경보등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요. 어, 자, 에이치유디가 마치 기본은 아닌데 에이치유디가 있네요. 그리고 하이패스, 이티씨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운데 보시면요. 이렇게 정품 내비 들어가 있는데 진짜 우리나라 내비의 그 반응 속도는 대한민국의 성격을 그대로 나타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당연히 이 차량도 지금 애플 카플레이 지원되고요. 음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러링크 하셔도 되고요. 자, 지금 좌우 독립으로 지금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프. 자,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충전 단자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변속기 그리고 약간 기아는 하이 글로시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는 이 하이 글로시만 칭찬하는 게 아니라 양 옆에 이렇게, 어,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을 지어놔서 좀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자, 주차 보조 센서 그리고 around view 추가하셨죠. 그리고 열선과 통풍 시트 좌우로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네 가지 버전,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친구죠. 이렇게 같이 되어 있고요. 차키, 양문형 냉장고 느낌의 armrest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차가 너무 신차네요. 그리고 선루프. 자, 대한민국이 좋아하는 속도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후. 빠르게 열리는 편. 자, 살짝 이런 부분은 좀 지워주실 거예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 이거 제가 보여드린 것 중에서 흠집이나 뭐 가죽 시트도 그렇고 터진 거 없이 그냥 새 차 같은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예쁘죠? <laughs> 아, 저는 요새 그냥 국산차, 그냥 현대 기아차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너무 예뻐가지고. 자, 여러분들께 보고 계시는 이 차량 바로 케이 세븐 삼 점 삼 모델 중에서 리미티드 플러스 등급이죠. 자, 이 차량 지디아이 모델이니까 휘발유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가격 믿차에서 시세 조회를 해봤을 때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믿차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바로 바로 직접 차주분하고 연락하실 수 있거든요. 자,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